오늘은 3월 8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아침엔 6시 반에 일어났어요. Miracle morning이라고 할 수 있겠죠? 아직 해도 안 떴는데 사람이 버르장머리 없이 일찍 일어나도 되는 걸까라는 생각을 했지만 아침 수영을 가야 돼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일어났어요. 아니, 나 7시에 도착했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 사람들 다 미친 것 같아. 다들 그만 부지런하시라고요. 당신들이 부지런하니까 나도 부지런하게 살아야 될 것 같잖아요. 어쨌든 오늘 카페에 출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침으로 당근 라페 샌드위치 만들어 먹었어요. 그리고 오늘 출근하는 길에 스피또랑 복권을 하나 샀는데 와, 대박! 인생 여전 일이나 하러 가야겠어. 그리고 퇴근하고 친구 만나서 카페 왔어요. 아니, 친구가 이번에 홍콩 여행을 갔다 왔는데 저한테 선물이라고 plum candy를 가져왔더라고요.
Not pretty looking, <laughs> but I think delicious. It's very my style.
이게 생긴 건 이렇게 보여도 생각하신 것보다는 조금 더 쓰레기 같은 맛이 나거든요.
<laughs> Not your style? Okay. Okay. <laughs> Yes, when I was little, every day eating. Every day. This is my favorite.
그리고 이런 것도 받았어요. 생강 젤리라는데 앞에 쓰레기 자두를 먹었더니 이것도 맛있더라고요. 드디어 나왔다. 내 입맛 세스코. 입 소독용으로 먹은 디저트랑 커피입니다. 저건 뭐 밤 티라미수 라떼? 내 거 아니라서 잘 모르겠고 케이크는 맛있더라. 그리고 이런 것도 받았는데 이거 어디다 쓰는 걸까? 고양이가 팔을 영원히 흔들어. 너무 약올라. 멈추는 방법이 없을까?